남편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이 아무것도 안 들어간 걸 제일 좋아하긴 하는데 세 개밖에 없어서 그냥 두 개씩 두 개 사고, 이거 garlic butter가 그 토마토 소스 들어간 것보다 더 나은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 두 개. 계란도 치킨은 딴 거 만들 게 있어서 좀 많이 샀어요, 이번에는. 남았으면은 자리 때문에 좀 하려고 하는데 rice vinegar를 다 떨어서 사고 다 된 것 같은데 냉장고 들어갈 건 된 것 같아요. 이거는 열어봐야 돼요. 지금 뭐뭐가 들어갔는지 몰라서. 아, 여기 딱 이것만 주네요, 레시피요. 그럼 또 이거 다 읽어보고 필요한 것도 사야 되네. 내일 가서 사죠 뭐. 오케이. 어쩐지 싸더라. 판코. 이런 거 제가 다른 거 할 때 쓸 게 있어서 비싸지만 사왔어요. 우선은 mashed potato 먼저 만들 건데 이렇게 일단 이게 통이 작아가지고 제가 큰 통이 없어가지고 지금 아, potato를 그냥 삶으면 오래 걸리잖아요. 물에 삶거나 그러면. 근데 microwave에다 하면은 감자 하나당 오 분 정도도 안 걸려요. 그래서 빨리빨리 끝내려고 이렇게 완전히 다 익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mashed potato에 이렇게 pepper 많이 들어간 거 좋아하거든요. 이번엔 seasoning을 살까 그러다가 막상 갔을 때 생각이 안 나서 못 샀어요. 그냥 지나쳐 온 것 같아요. Unsalted butter를 써요. 소금 안 들어간 걸로. 버터도 원래 이렇게 많이 안 먹는데 또 요거는 버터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긴 하거든요. 일단 얘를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뚜껑 어떻게 닫았길래 이게. 그 다음은 이거 mac and cheese 같은 거 하고 싶었는데 그 대신 이걸로 했거든요. 요거는 사이드로 먹을 거.
만두 찍어 먹는데 이걸 줘봤거든요. 이것도 이것도 분명히 달달할 텐데 이건 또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타임이나 이런 오리가노 이런 거 원래 넣는 건데 없어요. 사왔어야 되는데 그래서 로즈마리가 있어가지고 그냥 로즈마리로 대체 향기만 나면 되죠.
이번에는 stuffing을 만들 건데 한 번도 만들어 본 적도 없고 이걸 샀거든요. 그래서 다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이것만 들어있더라고요. 이게 뭐 메인이겠죠? 그리고 seasoning도 다 있고 한 것 같으니까 오븐에다가 하는 거더라고요. 오븐 트레이나 dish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stovetop에 할 건데 괜찮겠죠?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여기다 놓고 버터가 또 들어가네요. 지금 셀러리하고 이게 노란 양파를 부드러워지면, 그래서 이게 한 컵 이거 넣으면 되고, 이렇게 넣고 믹스처가 다 잘 배이고 나면은, 아, 뭐가 잘못된 것 같은데 계란이 이렇게 되는 게 맞나? 뭐가 크게 잘못된 것 같은데 그냥 medium heat에 뚜껑을 닫고, 확실한데 어쩔 수 없어. 이왕 시작한 거. 뭐 들어갈 건 다 들어갔으니까. 지금 크랜베리 소스 만들고 있는데 저희 집에 설탕이 없어가지고 올리고당을 넣고 하고 있거든요. 제가 크랜베리를 그냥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하면 되지 않을까 했는데 진짜 시더라고요. 약간 쓴맛도 있고. 그래서 어, 설탕이 들어가긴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없으니까 올리고당으로 했는데 맛도 깔끔하고 괜찮을 것 같아요. 금방 되네요, 이게. 음, 새콤, 진짜 새콤달콤해진다. 잠깐, 오케이. 그리고 일단 stuffing은 그래도 선방했다. 베이킹 안 하고 한 것 치고는 잘, 나, 어, 잘 나왔다. 크랜베리 소스가 모양이 나죠, 슬슬. 그냥 이렇게 끓이니까 금방 확 풀어지더니 점점 걸쭉해지더라고요. 이제 gravy도 만들었어요. 치킨이랑 먹어도 되고 mashed potato에다 뿌려 먹어도 되고. 이걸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아래다가 물을 좀 붓고 뚜껑을 덮어서 스팀하는 식으로 이렇게 잘 defrost가 되고 있어요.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이 mushroom wild rice를 빨리 해야 돼요. 이렇게 넣고 그다음에 그냥 지금 물을 넣었을 때 요즘에는 생강도 맛없어서 많이 만드는데 살살 좀 나중에 더 넣을 수도 있지만 이건 그냥 밥, 오 뭐야, 콸콸 나오네. 밥할 때처럼 그냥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여기 들어간 쌀들이 다 무슨 쌀들인지 몰라서 일단 보면서 이따 더 넣어야 되면 더 넣을게요.
이거 밥하는 동안 잠깐 꺼놨었는데 볼까요? 적진 않으니까 살짝 넣어서. 오, defrost 엄청 잘 됐어. 아, 이걸 샀어요. Roasting kit인데 원래 터키 하는데 맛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다 들어있어요. 필요한 것들이. 그 버터랑 뭐야? 음, 좀 줄여야 되나? 한번 열어볼까요? 음, 음, 향기 되게 세다. 여기다 아보카도 오일이 하이에 좀 좋으니까 넣고, 아까 쓰기 싫은 버터 여기다 마저. 이러니까 이거 하나 다 쓴 거예요 오늘. 이제 저도 슬슬 힘들어지기 시작했나 봐요. <laughs> 지금 잠깐 샤워하고 오긴 했는데 네 시간째 달리고 있는 중인데, 향기를 위해서 이렇게 그냥 마구마구자비로. 이건 뭐지? 이게 세이지 그러는 건가? 지금 얼부 냄새가 많이 나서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 로즈메리도 여기 좀 뿌려주고, 이건 완전히 대박 맛있을 것 같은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 뭘 할 거냐면은 이렇게 해서 향기를 쫙 빼려고요. 일단 음, 향기가 엄청 올라오네. 너무 좋다. 일단 이렇게 하면 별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옆에서 계속 이렇게 하면서 지금 여기도 힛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냥 오일 샤워 시켜주면 음, 맛있는 냄새 확 올라온다. 짜란! 진짜 맛있게 잘 됐어요. 이거 타코 먹을 때 또르띠아 데피는 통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parchment paper만 해가지고 옮겨볼게요. 가까이 가까이 그대로 들어서 이제 하는 방법이 있어요. 물론 있으니까 어때요? 괜찮죠? 맛있겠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setup을 다 해놨어요. 치킨을 좀 가까운 데다 놔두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이고. 이렇게.
다 가져가기로 하고, 와, 그냥, 그냥 떨어져. 싸. 나머지 그냥 먹으면서 잘라서 먹는 걸로 하고, 일단 다리만 뜯었어요. 주스. 지금 남편 거 먼저 만들어줬는데 푸짐하죠? 이렇게. 아, 근데 gravy 안 넣고 요 두 개는 이제 먹는 사람이 알아서 하라고 놔뒀어요. 여러분도 Thanksgiving 잘 보내셨길 바래요. 맛있게 먹겠습니다.